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71강. 요 밑에 지금 도로공사 한다고 좀 시끄러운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71강. 오늘은 이제 병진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병진은 물상으로 보면 요 태양이거든요. 태양. 태양이 그 봄, 늦봄에 아지랑이 막 피어오를 때 그 들판을 이렇게 빛을 비춰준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내가 베푸는 작업. 이 태양이라는 거는 모든 만인에게 빛을 골고루 주고 있죠. 편애하지 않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떤 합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체가. 편들지 않고 무조건적인 어떤 사랑을 베푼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여기에 엄마의 마음이라는 건, 이 모성애라는 건요, 반대급부를 바라지 않고 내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아버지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어머니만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 수 있다는 거야. 그런 것처럼 요 태양이 이렇게 좋은 빛을 비춰주는데 한 달에 한 번씩 광열, 수도 광열비 돈 내라고 고지서 날라오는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병화가 있으면 사람이 베풀고 자애를 베풀고 빛을 주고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진일주는 기본적으로 구름 뒤로 태양이 나타나서 마음속에 무궁무진한 지혜와 베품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병진이라는. 그렇기 때문에 또 복덕이 두껍고. 근데 이제 여자 이름에서, 여자에서는, 여명에서는 이 빛이 좀 강한 편이죠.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남편이 권력기관이나 의학, 활인업 등에 종사하지 않으면은 혹시 감옥에 가거나 사별 혹은 형액을 겪을 것을 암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운이 강할 때는 그 기운을, 강한 기운을 쓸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야지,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돼? 다른 쪽으로 힘을 쓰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잘못하면 범법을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형무소 가든지 어떤 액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암시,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어떤 얘기냐면 연구심이라는 거, 요거는 식신을 얘기해요. 식신. 요 식신. 그 다음에 직관력은 요 정관에서 나오는 거고, 합리성은 요 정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공부를 계속 똑같은 패턴을 하고 있는데, 이 지장간에 있는 글자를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요 진만 본다는 건 요 무토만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을목 정인과 계수 정관을 우리가 안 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주를 제대로 분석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장간 분석을 안 한다는 거는 사주를 한 60%만 보는 걸로 보시면 돼. 그게 정확하지 않죠. 그러니까 사주를 제대로 본다는 거는 어떤 사주 이 8글자만 보고 사주 분석하는 거는 50%만 분석한다고 보시면 돼. 왜냐하면 이 대운이 중요한 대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지 않고 이것만 본다는 거는 일반적으로 사주 원국보다는 대운이 더 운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운을 안 본다는 거는 사주 반쪽만 본다는 얘기라니까. 그래서 이제 무토와 계수가 합을 해서 이 정관의 힘이 약해지니까 이 지장간에 추구하는 속마음이 정관은 없다는 거예요. 식신은 이제 보통이고 이 정인을 추구하는 마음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병진일주에서 이 관대라는 건 12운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병화는 인에서 출발하죠. 인. 병화가 출발하는 인이에요. 인. 인, 묘, 진 이렇게 하잖아요. 장생, 목욕, 관대. 요 관대 자리. 그 다음에 12신살로 보면 요 진은 화에 해당되죠. 요 신은, 진은 신, 자, 진에서 요 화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지망은 이 진사를 우리가 지망이라 하죠. 수뢰를 천문성이 천라. 자, 천라 지망, 이렇게 천라와 지망이 이렇게 좀 구분되는데 보통 우리가 진, 술해, 진사 한 글자만 있어도 천라지망 이렇게 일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공망. 공망은 병진이 이게 53번이에요. 53번. 고유번호가 53번이니까 요거는 1번, 2번이 공망이니까 갑자 을축에서 자축이 공망이라는 거야. 세운의 변화를 보면, 자, 여기가 진이 있으니까 신자진 이렇게 해서 삼합이 있을 때는 이사 변동수예요. 이사 변동 이동수. 그 다음에 술년이면 진술 충이 되죠. 이렇게 충. 충이 일어난 건 관재구설, 사고, 수술수, 가정의 풍파가 온다는 거예요. 이 자체가 일주기 때문에 일주 옆에 이쪽에 술이 오면은 진술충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배우자가 깨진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정이 원만할 수가 없죠. 그래서 시끄러워진다는 거예요, 가정에. 그 다음에 술년이면 진의 원진이 되죠. 이때는 원진과 귀문이 같이 오기 때문에 신경이 예민해지고 그 다음에 신경쇠약증이 온다는 거예요. 이 원진은 또 하나는 돌발적인 행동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부부끼리 살아가면서 이게 좀 애매한 게 이 사랑살이란 말도 있거든요. 원진이. 그러니까 그렇게 또 이렇게 애교 부리면서 좋아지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돌출 행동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또 미워하고 증오하고 또 원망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 마음이 어떻게 한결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원진이 오면은 이제 그런 현상이 온다는 거예요. 특히 귀문에 관련된 게 이 정신과 관련된 거. 정신인 질환. 이렇게. 그 다음에 유년이 오면은 진유, 합, 합, 육합이 돼, 육합. 요때는 이성의 만남, 결혼운이라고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운 자체가 흉운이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은 천간이 극이나 충이 되고 지지가 충이나 그 다음에 원진 같은 거, 형살 같은 게 올 때 운이 안 좋다 그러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병화가 경금을 극을 하죠. 지지는 진, 술, 충이 되고, 이런 경우는 병임충이 되고 진술충이, 이렇게 극보다는 충의 작용이 더 강하기 때문에 하늘도 깨지고 지지도 깨진다는 거예요. 땅도 깨진다는 거예요. 사람으로 치면 정신과 몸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혹은 이 충격에 의해서 흔들린다고 보시면 돼. 그렇게. 그럴 때가 흉운이다. 자, 요거는 이제 아까 설명드렸고, 이제 사주를 하나 보시면 지금 이제 병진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요걸 보시는 순간 요거를 같이 보셔야 된다. 이제는 정인과 정관과 식신이 같이 작용한다. 이 병화가. 이 병화는 이 진토란 땅 위에 햇볕을 이렇게 비춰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베푼다는 거야. 내가 베푸는 경우에. 그러니까 이 육신의 뜻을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은 인성이라는 게 합리적인 거죠. 합리적인 거. 그 다음에 정관은 내가 법도덕 질서를 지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직관력이고, 요 식신은 연구하고, 그 다음에 내가 배려하는 건데, 요 식신이라는 개념이 중요한 게 왜 중요하냐면, 식신이 이 관을 극한다는 거예요. 즉, 일간 입장에서 여기서 관은 지금 물이잖아, 물. 이 관.
여기서 물이잖아. 이 물이 지금 이렇게 많지요. 이렇게 많은 상태에서 지금 요 숨어 있는 이 관이, 요게 지금 관이잖아요. 관. 예? 여기에 숨어 있는 관. 그 관이 이 물을 제어한다는 거야. 여기 숨어 있는 게 여기 토니까 여기 식신이잖아요. 요게 물을 가두는 거예요. 요 물을. 그러니까 나한테, 즉, 내 몸을 치고 들어오는 관을 제어해 준다는 거야. 그래서 식신을 우리가 수성별이라는 거예요. 수성별. 수성이라는 거는 이 목숨 숫자예요. 목숨 숫자. 그 다음에 별성자, 이렇게 수성이라는 거야. 그것이 이렇게 작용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토 기운, 진토 속에 있는 지장간에 보면 요 무토로 되어 있죠. 무토가 물기운이 이렇게 많을 때는 물기운에 흐르는 걸 막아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무토가 필요하고, 또 무토가 이 흐름을 나를 칠 수 있는 그 기운을 내가 막아준다는 게 그래서 우리가 수성이라고 그래. 식신, 밥그릇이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자, 이 사주에서 보면 이 추운 겨울에 태어났죠. 병화가. 그러니까 빛이 약하겠죠. 근데 이 겨울이, 자, 여기도 겨울 기운이고 이것도 겨울 기운이죠. 요 진토도 또 숙토를, 계수를 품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신자 반합이 돼서 이 사주는 남자가 많은 거예요. 이 여자의 사주니까 남자가 하나, 하나, 둘, 셋, 네 명이나 있죠. 여기는 또 나와 같은 비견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자사 암합으로 인해서 이렇게 요 남자는 이렇게 묶였다고 치더라도 이 주인공은 남자가 하나, 둘, 세 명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우리가 관살혼잡이라고 그래요. 관살혼잡. 그러니까 이 병화가 이 남자, 이 남자, 이 남자에 의해서 자꾸 유혹을 하겠죠. 이렇게 많은 남자가 유혹을 하면 이 병화가 마음이 싱숭생숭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관살혼잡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안정이 안 되죠. 어느 곳에 마음 둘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자 사주에 관이 많은 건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병진 일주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니까, 일주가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합리적인 거, 그 다음에 직관력, 법도덕 질서를 지키는 힘, 그 다음에 이건 배려하는 힘, 연구하는 힘 이렇게 했는데, 요렇게 또 합이 돼서 무계합 화를 생산하죠. 불을. 그러면 이 기운이 좀 약해지죠. 그래서 이 병진일주에서 한편으로는 법을 지키는 거, 약간 위법할 수도 있는 그런 일주라는 거예요. 정관기운이 약해지죠. 이렇게 합해서 무계합 화로 변하니까 그런 역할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병진일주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이거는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고 요런 작용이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지 그거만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돼. 11월 20날 강의할 일주를 하나 뽑겠습니다. 자, 20일 날은 이제 임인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자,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나하나 이렇게 모아 빼내다 보니까 60개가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았죠. 네. 그래서 공부를 이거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시험 보는 거 아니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이렇게 한번 익혀보세요. 익혀서 내 사주는 내가 어느 정도 볼 수 있을 때 내가 행복해진다는 거야. 왜냐면 나 자신을 알게 되니까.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이렇게 예견할 수 있으니까 그 대책을 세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이런 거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클 때는 이런 걸 전혀 이 생각을 못 했었어요. 그때만 해도 당연히 그건 미신이다, 뭐 맞네, 안 맞네, 이런 어떤 그 좀 불확실성 있는 거. 그 남들이 이렇게 좀 뭐랄까, 그 비하하는 거 있잖아. 그거 맞겠어? 뭐, 점 잘 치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보통. 그러니까 <laughs> 공부하는 사람들은 자존심 상하는 거죠. <laughs> 근데 요즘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이게 왜냐면 많은 젊은 사람도 그렇고 인터넷이나 이 유튜브에서 워낙 많은 방향으로 많은 다른 각도에서 분석해주고 또 설명해주는 이런 공부의 장이 열려 있기 때문에 배우기도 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만 익혀가지고 큰 틀에서만 보시면 돼요. 자, 어떤 식으로 보냐. 이 원국 자체가 어떤 운이 왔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보시면 돼. 그럼 내가 대처할 수가 있다는 거야. 네. 자, 오늘은 이거, 공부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삶으로의 초대, 골라먹는 사주뷔페를 모십니다. 저는 돗자리 쌤이었고요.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